네, 안녕하세요. 사마귀입니다. 이번에는 기초 조화운동을 받는 감쇠계의 응답을 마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보자면은 기초의, 즉 base의 변위가 yt라는 함수로 주어졌을 때 이걸 대입을 하고 보는 겁니다. 그러면은 바로 어떻게 되냐면은 mx double dot 플러스 cx dot 플러스 kx다라는 녀석은 바로 ky 사인 오메가 t 그럼 플러스, 그러니까 미분을 하게 되면은 c 오메가 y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여기서 바로 이걸 삼각함수의 합성을 쓰게 되면 삼각함수의 합성을 쓰게 되면 이렇게 돼요. 루트 ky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 y의 제곱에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알파꼴로 됩니다. 그러면은 y로 다 묶어내면 y가 될 것이고 루트 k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알파가 됩니다. 네, 이렇게 두고 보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서 봐야 되는 녀석은 바로 뭐냐면은 이 알파가 뭐냐면은 바로 자, 여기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사인 알파, 뭐 코사인 알파 이렇게 있는데 그건 알 필요 없고 여기서 봐야 되는 녀석은 바로 탄젠트 알파다라는 녀석은 케이와이분의 C 오메가 y가 돼야 되므로 즉 케이분의 C 오메가가 된다는 뜻입니다. 쉽게 말하면 알파다라는 녀석은 아크탄젠트 케이분의 C 오메가가 된다 이 뜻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삼각함수를 합성시켜 버리면은 대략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. 여기서 그 특별해 엑스피티라는 녀석을 x sin 오메가 t 마이너스 파이다라고 잡게 된다면은 바로 이 엑스피티를 여기다가 즉 좌변에 집어넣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. 즉 얘를 두 번 미분한 거니까 마이너스 m 오메가 제곱 x sin 오메가 t 마이너스 파이가 될 것이고 플러스 c 오메가 x 코사인 오메가 t 마이너스 파이가 될 것이고 그 다음부터는 또 집어넣으면 플러스 kx 사인 오메가 t 마이너스 파이가 됩니다. 이걸 다 정리하면은 이렇게 돼요. k 마이너스 m 오메가 제곱 x 사인 오메가 t 마이너스 파이가 될 것이고 플러스 c 오메가 x 코사인 오메가 t 마이너스 파이가 될 것이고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? 자, 근데 봐라. 이걸 갖다가 삼각함수의 합성을 쓸 거야. 즉 여기 있는 녀석이랑 여기 있는 녀석이니까 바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루트 바로 k-a m 오메가 제곱 x를 갖다 제곱하는 거니까 k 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, 그럼 여기 c 오메가를 갖다가 제곱을 한 다음에 x제곱 x제곱 해봐야 루트 x 안에서 튀어나오니까 x가 됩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앞에다가는 x가 이렇게 곱해지게 되는 거고, 그 다음부터는 여기다가 sin 오메가 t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바로 뭐냐면은 그게 별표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. 별표. 자, 근데 봐라. 이 빨간색 밑줄 친 녀석이랑 그럼 이 파란색 밑줄 친 녀석이랑 서로 같겠지. 그러면은 여기서 보자면은 이 각도가 서로 같다라는 뜻이 되는 거니까 오메가 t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별표랑 오메가 t 플러스 알파랑 같은 거니까 쉽게 말하면은 바로 뭐다? 이 파이다라는 녀석은 바로 뭐냐? 별표 마이너스 알파다라는 꼴이 되는 겁니다. 별표 마이너스 알파다. 자, 그럼 한번 생각해 보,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여기서 별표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어떻게 풀 수가 있냐면은 탄젠트 별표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a분의 b이기 때문에 k 마이너스 m 오메가 제곱분의 바로 얼마다? c 오메가가 된다 이 뜻입니다. 뭐 아시겠죠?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봐야 되는 녀석은 바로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. 그럼 탄젠트 파이다라는 녀석은 탄젠트 별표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것이므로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별표랑 탄젠트 별표 빼기 탄젠트 알파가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가 뭐죠? 바로 이거죠? k분의 c 오메가 곱하기 k 마이너스 m 오메가 제곱분의 c 오메가가 되면서 탄젠트 별표는 뭐냐면은 k 마이너스 m 오메가 제곱분의 c 오메가가 되고 빼기 탄젠트 알파는 뭐다? 바로 k분의 c 오메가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걸 갖다가 연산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나와요. k, k 마이너스 m 오메가 제곱 제곱이 될 것이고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이 되면서 거기다가 엠씨 오메가의 세제곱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뭐 이렇게 해서 각도가 일단 하나 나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걸 마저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좌변이랑 우변을 갖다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 좌변이랑 우변은 갖다가 가장 중요한 녀석이 X랑 Y 이 녀석을 보셔야 됩니다. 진폭이 서로 같아. 진폭이. 진폭이 서로 같다는 뜻은 바로 이렇게 됩니다. X 루트 진폭이 같기 때문에 K 마이너스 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이 되면서 Y다라고 하는 녀석은 루트 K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놓고 Y분의 X를 갖다 계산하면은 이렇게 나와. 즉 루트 K 마이너스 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이 되면서 루트 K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. 자, 여기서 나는 바로 이거를 K로 다 나눠버릴 거야. K로. K로 다 나눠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바로 이렇게 됩니다. 즉 일 플러스 K분의 C 오메가의 제곱 루트 일 마이너스 K분의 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K분의 C 오메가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? 자, 근데 여기서 봐라. 여기서 바로 K분의 M 오메가의 제곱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오메가 제곱에 K를 M으로 나눈 거니까 바로 얘가 뭐야? 고유 진동수의 제곱이 되면서 바로 오메가 M분의 오메가의 제곱이 되면서 R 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K분의 C 오메가 한번 볼까요? 자, 얘는 K죠. C를 갖다가 감쇄비 곱하기 임계감쇄상수에다가 오메가로 바꿀 수가 있고 K분의 제타, 임계감쇄상수는 이 루트 엠케이가 될 것이고 오메가가 됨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여기서 이 제타로 끄집어낸 다음에 이걸 K분의 루트 엠케이를 연산하게 되면은 루트 M분의 K가 될 것이고 오메가가 되기 때문에 얘가 뭐야? 고유진동수지. 그래서 이 제타 오메가 n분의 오메가가 되, 되는 것이므로 이 제타 진동수 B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루트가 될 것이고 루트를 하나로 합쳐버리게 된다면은 일 플러스 이 제타 r의 제곱, 그 다음에는 분자는 일 플러스 r의 제곱 플러스 이 제타 r의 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봐야 되는 녀석이 바로 뭐냐면 이 y분의 x가 뭔데요? 라고 하는데 이 y분의 x다라고 하는 녀석은 다른 말로 변위 전달률이라 그래. 변위 전달률. 변위 전달률이라고 하면서 다른 말로 displacement transmissibility라고 하는데 뭐 base가 base까지도 조화 운동을 하면은 이 변위 전달률의 개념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